자, 일단은 그 타이틀리스트에 전통적으로 이제 iron과 그 다음에 뭐 드라이버, 우드 이렇게 따로따로 나오는데, 이번에 718, ap1, ap2, ap3, 그 다음에 cb, mb, T-mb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얘기를 하는 거 보면은 ap1, ap2, ap3가 하나의 조고, 그 다음에 cb, T, 그 다음에 mb, CMB가 이렇게 하나의 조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AP1하고 AP3하고 TMB가 약간 초중급용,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가 중상급이 되겠습니다. 특히 mb 같은 경우는 그냥 상급이죠. 상급. 저도 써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한국에는 9월 29일 다음 주 금요일이죠. 금요일부터 시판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클럽을 보기 전에 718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잠깐 한 다음에 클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보면요, AP 시리즈가 ap1, ap2, ap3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AP1은 파워다, 컨셉이 다 있어요. 그 다음에 AP2는 스피드, 그 다음에 AP3는 퓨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AP3는 처음 나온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AP1은 제가 딱 본 순간 716하고 718하고 달라진 점이 많이 달라졌어요. 제가 2년 전에 716 AP1을 리뷰를 하면서 좀 극찬을 했거든요. 아, 이 손맛이 끝내준다. 디자인도 되게 예쁘다 라고 극찬을 했는데 디자인에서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완전히 그냥 pocket cavity, 옛날에 그 옛날이 아니지, 야마하나 아니면 기타 브랜드가 좀 치기 쉽게 나온 그 브랜드의 이미지와 거의 좀 느낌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못생겨졌어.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요, 뭐라고 써있냐면 AP1의 경우는 최대한의 비거리를 위해서 중공구조의 롱 iron, 그러니까 4번, 5번은 중간에 뭔가를 빼버린 거죠. 비어있다는 거죠. Undercut cavity, mid short iron까지 진보된 디자인이다. 얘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 다음에 높이, 볼이 높이 뜬대요. 낮은 무게중심과 텅스텐의 무게 배치로 높은 탄도와 부드러운 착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안착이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AP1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단은 어드레스 했을 때 느낌은 이 색이 약간 조금 십주구리해요. 예, 하얀색이 아니라 약간 십주구리한데, 되게 재밌는 사실은 이번에는요 약간 피팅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AP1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AP2로 넘어가 볼게요. AP2는 제가 재작년에 리뷰를 할 때 AP2의 경우는 약간 구리구리하다, 예? 뚱뚱하다, 못생겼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요번 거는 또 확실히, 야, 내가 만약에 산다면 저는 AP2를 살 것 같아. 예. 물론 저는 조디악 소속이지만 AP2를 살 것 같아. 자, AP2를 잠깐 보면요. 예, 파워, 컨셉이 파워인데, 아니지, 스피드. 예, 컨셉이 뭐냐면 모든 샷에서 일정한 비거리와 최대 스피드로 투어에서 검증된 성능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정밀한 무게 배치와 독특한 복합 소재 공법으로 관용성과 안정성이 향상되어 있다. 그 다음에 단조 공법과 향상된 리딩 엣지를 통해 효율적이고 견고한 타구감, 타구음, 세련된 디자인이다. 자, 요건 제가 인정합니다. 제가 인정합니다. 이게 AP3예요. 요거는 제가 인정합니다. 요거 정말 멋있습니다. 요거 AP2. AP2가 이런 디자인이 아니었거든요. 뭔가 이렇게 cavity스럽고 뭔가 뚱뚱한 디자인인데 아주 어때요? 아주 예쁘죠? 아주 예뻐요. 예, AP2. 이게 AP2입니다, 여러분. AP2. 그래서 좀 약간 우리가 중상급자 정도 되는 분들, 80대를 좀 안정적으로 친다 그러면 AP2 짱일 것 같아. 예, AP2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있는 AP3가 있어요. AP3. AP3는 일단은 좀 제가 볼 때는 초중급자용으로 나온 건데, 중공구조. 중공구조니까 그 안이 비어 있다는 거죠. 중공구조와 L-face. L-face는 뭔지 모르겠네. L-face로 빠른 볼 스피드와 높은 launch각, 그리고 롱아이언에서 제어력이 향상된다. 그리고 골프 스코어 향상을 위해 모든 레벨의 골퍼에게 필요한 관용성. 그러니까 모든 골퍼가 쓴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선수들이 선호하는 디자인. 약간 선수들이 선호하는 디자인일 수도 있어. 예, 비거리와 관용성이 필요하면서도 샷 컨트롤과 견고한 타구감을 원하는 골퍼에게 적합하다. 짜잔! 이게 AP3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싶었던 AP3. 요 AP3. 요게 약간 새로운 디자인인데 AP3. 예. 여기 보시면 여기에 타이틀리스트라고 써있는 중간에 이 폭 들어간 부분 있잖아요. 이게 지금 좀 약간 cavity 디자인인데 이 부분이 좀 얇은데, 근데 그렇게 얇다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 이 옆에 있는 요 위에 있는 요 두께인데 이 부분이 중공구조라고 하네요. 요것도 아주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를 백에다 넣고 다니는 걸 제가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AP3까지 이렇게 돼 있네요. 전체적으로 약간 좀 디자인이 예뻐지고 그 솔이 얇아졌는데 AP1은 약간 퇴보했어. 제가 볼 때는 퇴보했어. 디자인이 좀 쉐시야. 예, 이런 말 해도 되나? 예, 디자인이 조금 옛날 716 디자인이 되게 예뻤는데 그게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T-mb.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한 TMB가 있어요. TMB는 뭐냐면 옛날에 롱아이언에 뭐 4번, 5번도 있었던 것 같은데 5번, 4번, 3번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좀 더 볼을 좀 더 잘 띄우고 드라이빙 아이언처럼 설계한 클럽이 있는데 그 클럽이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 비싼 거 개당 30이라고 하네요. 예, 요 뒤에 이렇게 까만 걸로 이렇게 돼 있어. 이것도 어저께 쳐봤는데 와, 볼이 그냥 숭숭 뜨는 느낌이에요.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아. 요거. 자, 그래서 TMB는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냐면 유틸리티 아이언으로 디자인이 시작되어 높은 런치각과 비거리를 보정한다. 그러니까 당연히 볼도 잘 뜨고 거리도 많이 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중공구조의 바디 복합 소재 공법, 고밀도 텅스텐, 얇은 페이스, 그 다음에 더 빠른 볼의 스피드로 투어 선수들이 선호하는 타구감을 제공했다. 근데 투어 선수들은 잘 안 쓰겠지, 이 비거리 많이 나는 거. 그 다음에 컨트롤에 필요한 이상적인 런치각과 스핀량으로 비거리가 향상됐다. 제가 볼 때는 비거리가 향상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쓰시는 분들 중에 716 MB하고 CB하고, MB는 별로 없을 것 같은데 CB는 쓰시는 분들 꽤 있잖아요. 자, 빠밤! 718 CB입니다. CB. 지금 cb 쓰시는 분들 계시면 CB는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아요. 이 부분에 살짝 톡 튀어나온 거 빼고는 똑같습니다. 타구감도 비슷해요. 그 다음에 mb 보여드릴게요. mb 718 mb. 요 mb. MB는 전전 모델이 더 예뻤던 것 같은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거의 변형이 없어요. 예, 가격이 살짝 올라왔을 뿐 거의 변형이 없습니다. 예, 요렇게. 자, 이거는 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요게 재밌는 거, 요거를 좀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재밌는 게 있는데 얘네들이 그런 책자를 이렇게 만들면서 718하고 716의 헤드 모양하고 페이스를 비교한 표가 있어요. 이 표가 되게 재밌어요. 이 보면, 아, 이게 잘 안 보여. 자, 한번 볼게요. <laughs> 작은 거니까 안경을 좀 뒤로 올려야 돼. 자, 718과 716의 헤드 비교인데 AP1의 디자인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는데 AP1은 많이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디자인이 바뀌어가지고 뭐라고 써있냐면 디자인이 웨지에서 롱아이언으로 갈수록 점점 낮아진 toe 높이와 약간 길어진 블레이드.
그 다음에 잔디와의 저항력이 향상된 리딩 엣지, 그 다음에 어드레스 시 더 얇아 보이는 변경, 그 다음에 롱 iron에서 더 얇아진 페이스. 자, 그럼 보시면 요거는 디자인이 많이 바뀌면서 그 옛날에 제가 그 2년 전에 얘기했던 그 느낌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페이스 비교가 되게 많아. 예. 새로운 게 나왔으니까 이 말이 길어요. 아, 김양님 안녕하세요. 권재웅님 노안 오셨어? 그 다음에 AP2를 보면요. 이게 난 이해가 안 되는데 AP2를 보면 디자인이 비슷함. 디자인은 비슷하지 않아요. 지금 AP2가 훨씬 더 예뻐요. 디자인이 비슷하지 않은데 여기 비슷함이라고 써있어. 바닥, 잔디와의 저항력이 향상된 leading edge, topline, 어드레스 더 얇게 보이게 변경, 페이스, 롱 iron에서 더 얇아진 페이스. 그러니까 AP2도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는데 제가 볼 땐 지금의 AP2가 그 전에 AP2보다 좋습니다. 디자인상으로요. 그러니까 그 전에 쭉 AP2를 써오셨던 분들이 야, 뚱뚱해서 좀 별로야 하고 외도를 하셨던 분들은 충분히 돌아오는 것도 아주 좋지 않냐, 멋있다, 예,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이게 정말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뒤에 보면 CB하고 MB에 대한 그 얘기도 있어요. CB를 보면 <laughs> 여기 너무 웃겨. CB 디자인 비슷함, 바닥 비슷함, topline 비슷함, 페이스 롱아이언에서 약간 얇아진 페이스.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똑같단 얘기 아니야. 그죠? 똑같아. 718하고 716의 CB의 경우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MB는 또 뭐라고 써있냐면 여기 보세요. MB는 4개가 다 비슷함이야. 4개가 다 비슷함이야. 그게 똑같은 얘기지. 일반 사람은 잘 몰라요. 만든 사람은 어떨지 몰라도 일반 우리가 보는 사람은 잘 몰라. 맨날 보던 사람도 헷갈릴 텐데. 예. 그래서 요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요것도 있어요. 요거. 아, 요것도 아주 많이 바뀌었어. 이거 뭔지 아시죠? 유틸리티가 케이스 껍데기도 되게 예뻐졌고, H라고 그러죠? 예, 하이브리드 718 하이브리드. 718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보시면 하나는 얇고 하나는 뚱뚱하죠. 그죠? 하나는 얇고 하나는 뚱뚱해. 그래서 이런 느낌인데 이게 뭐라고 돼 있냐면 어드레스 할 때도 어저께 좀 몇 명이 쳐봤는데 어드레스 할 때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유틸리티는 저번 모델은 이게 안 들어가 있었대요. 이걸 보여드리면 이거 이 옆으로 비녀 꽂듯이 딱 꼽는 게 요번에 최초로 들어갔다고 하네요. 예. 근데 사실 뭐 이런 게 막 기술력은 뭐 좋아져서 좋겠지만 뭐 그닥 뭐 우리가 볼 때는 똑같은 뭐 별다른 게 없는 이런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제원을 한번 쭉 알려드렸으니까 아, 이런 제원이구나. 우리가 지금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AP2가 예뻐졌다. 그 다음에 T-mb가 나왔다. 그 다음에 AP3도 나왔다. 이거잖아요. 이거고 가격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소비자가가 AP1은 싸고 110이고 나머지는 개당 20, 그 다음에 T-mb는 개당 30 이렇게 된다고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샤프트의 경우가 옛날에 이게 무슨 샤프트더라? 이게 무슨 샤프트 이름이 있잖아요. AMT 샤프트가 다이나믹 골드 S200의 무게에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2g씩 빠지는데, 그래서 요번에는 AMT S200이 안 나온대요. AMT S300? 뭐 이렇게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그 자세한 거는 CS골프, 제가 나중에 전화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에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차례대로 시타를 하면서 실제로 이런 느낌입니다 라고 얘기를 드릴게요. 그럼 그거 많이 좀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한번 쳐볼게요.